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번 강좌는 학교 선생님이신 구독자분의 질문입니다. 학교에서 쪽지 시험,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지를 작성할 때 문서 서식을 갖추어 작성하는 것이 어렵다며 쉽게 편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셔서 보내주신 샘플을 기준으로 작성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내용이 보내주신 샘플입니다. 여기에 사용된 기능은 크게 다단 그리고 개요와 스타일입니다. 천천히 작성하면서 사용된 기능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편집 용지와 여백을 설정하겠습니다. 단축키 F7을 누릅니다. 용지 종류는 A4 그리고 방향은 세로로 그대로 두고 작성하겠습니다. 용지 종류는 선택해서 B4 또는 A3로 변경해서 얼마든지 작성 가능합니다. 용지 여백은 위쪽, 아래쪽 20mm, 그리고 오른쪽 왼쪽 12.4mm, 머릿말, 꼬릿말 10mm로 설정하겠습니다. 20, 그리고 탭키를 누르면 머릿말 입력창으로 이동하죠. 머릿말 10, 그리고 왼쪽 12.4, 오른쪽 제본 영역은 0 그대로 두고 오른쪽 12.4, 그리고 꼬릿말 10, 아래쪽 20mm로 입력하고 설정을 누르겠습니다. 용지 여백이 설정이 되었다면 다단을 나눠 보겠습니다. 쪽 메뉴를 누르고 단 메뉴를 선택해서 다단 설정을 누릅니다. 그리고 자주 쓰이는 모양 둘을 선택하고 구분선 넣기에 체크를 한 다음 구분선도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원하는 선 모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정. 위쪽에 있는 사각형 상자는 문서를 모두 만든 다음 작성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개요번호 설정을 하겠습니다. 개요는 첫 번째 수준과 두 번째 수준으로 나누어서 아라비아 숫자 동그라미 1, 2, 3 순으로 작성해 보겠습니다. 서식 메뉴를 누르고 개요번호 모양을 선택합니다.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개요번호 모양에 아라비아 숫자 1 그리고 동그라미 1 순으로 진행되는 모양이 없네요. 그러면 사용자 정의를 눌러서 직접 번호 모양을 정해주면 됩니다. 첫 번째 수준의 번호 모양은 아라비아 숫자 그대로 두고 번호 서식에 꺽쇠 1점이라고 되어 있죠. 이 꺽쇠가 바로 1, 2, 3 순서로 번호가 매겨지는 걸 의미합니다. 지우면 안 되겠죠. 그리고 여기 1은 1수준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점은 장식 문자죠. 번호 모양 1, 2, 3을 입력받아서 1점이라고 표시를 하게 됩니다. 미리 보기에 표시되어 있죠.
그리고 샘플을 보면 번호와 본문 내용의 글자 모양이 다릅니다. 이런 경우 여기 글자 모양 지정에 체크를 하고 글자 모양 버튼을 누릅니다. 여기에서 지정하는 글자 모양은 본문의 글자 모양 아닙니다. 개요 번호 모양의 글자 모양을 별도로 주고자 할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자, 그러면 글자 모양은 한 컷 바탕체로 하겠습니다. 이 한 컷 바탕체는 샘플에서 이 글자 모양 사용했더라고요. 그래서 글자 모양을 자유롭게 줄 수 있는데 일단 여기서는 한 컷 바탕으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진하게 설정. 그리고 여기 본문과 개요 번호 사이가 간격이 넓죠. 기본 간격이 50%인데 넓게 주기 위해서 130%로 설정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 설정은 모두 끝이 났고 두 번째 수준을 설정하겠습니다. 두 번째 수준은 번호 모양 동그라미 1, 2, 3이죠. 미리 보기를 보면 동그라미 1 옆에 점이 붙었죠. 번호 서식에 이 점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점을 지워주면 동그라미 1, 2, 3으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본문과 개요 번호 모양의 글자 모양이 동일하기 때문에 따로 글자 모양을 지정하지는 않겠습니다. 나머지도 수정할 필요 없이 그대로 설정을 누릅니다. 그리고 설정. 바로 개요 번호가 시작되었죠. 그리고 본문의 글자 모양은 스타일에서 지정을 해야 합니다. 스타일 단축키 F6을 누릅니다. 개요 1에서 개요 10번까지의 스타일이 보이는데요. 바로 개요 번호 모양의 수준 1에서 수준 10까지 사용할 수 있는 전용 스타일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수준 1과 수준 2를 지정했었죠. 개요 1과 개요 2에서 스타일을 지정하면 바로 첫 번째 수준과 두 번째 수준의 글자 모양과 문단 모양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개요 1을 선택하고 편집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글자 모양을 누르고 글자 모양 맑은 고딕체를 선택합니다. 글자 크기 그대로 두고 글꼴만 변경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설정. 그리고 문단 모양에서 왼쪽 옆에 기본값이 10으로 되어 있는데 0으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설정. 그리고 글머리표 문단 번호는 개요 번호를 이미 사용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설정할 필요는 없죠. 설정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개요 2를 선택하고 편집 버튼을 누릅니다. 글자 모양은 여기에 사용된 글자가 바탕체더라고요. 바탕이라고 선택하고 글자 크기 그대로 두고 설정 누릅니다. 문단 모양을 누르고 왼쪽 옆에 15포인트로 설정하겠습니다.
설정. 자, 현재 개요 1과 개요 2를 설정을 한 상태인데요. 문서를 작성할 때 이 스타일의 단축키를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개요 1은 컨트롤 3이고 개요 2는 컨트롤 4죠. 자, 그러면 이 단축키를 기억하면서 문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계속 번호가 연속되죠. 이때 단축키 컨트롤 4가 두 번째 수준입니다. 두 번째 수준의 문단 여백이 20% 정도가 되면 보기가 좋을 것 같네요. 다시 F6을 누르고 스타일 대화상자를 실행합니다. 개요 2를 선택한 다음 스타일 편집하기를 누르고 문단 모양을 눌러서 왼쪽 여백 20포인트로 설정한 다음 설정을 누릅니다. 20포인트가 적당하죠. 자, 여기에서 꼼꼼히에 블럭 지정하고 단축키 컨트롤 U를 누르면 밑줄이 입력됩니다. 여기 만듦에도 블럭 지정하고 컨트롤 U를 누르면 밑줄이 들어가죠. 단축키 컨트롤 U를 한 번 더 누르면 밑줄은 취소됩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문제가 모두 작성되었죠. 엔터를 누르고 내용 없이 엔터를 누르면 개요는 취소가 됩니다. 그리고 줄을 바꾼 다음에 다시 두 번째 문제 작성해 보겠습니다. 단축키 컨트롤 3을 누르면 두 번째 문제가 바로 시작되죠. 개요와 스타일에 의해서 번호 그리고 글자 모양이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엔터 누르면 계속 연속 번호가 진행되죠. 이때 단축키 컨트롤 4를 누르면 두 번째 수준이 시작됩니다. 화살표를 입력할 때 단축키 컨트롤 F10번을 누르면 문자표 대화 상자가 실행되죠. 사용자 문자표를 누르고 여기에서 화살표 문자 영역을 선택한 다음 문자 화살표를 선택합니다. 계속 연속 번호가 진행되죠. 내용 없이 엔터를 누르면 개요가 취소되고 줄을 바꾼 다음 다시 컨트롤 3을 누르면 지금과 같이 또 3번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개요와 스타일을 설정해서 문서를 작성할 때 지금과 같이 단축키를 사용하면 문서 작성이 굉장히 빠르고 쉬워집니다.
여기 오른쪽으로 나열되어 있는 번호는 개요 번호로 작성할 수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내용 없이 엔터 쳤죠. 컨트롤 F10을 눌러서 사용자 문자표에 원문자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스크롤바 내려서 여기에서 제공되는 원문자 1을 더블클릭, 2 더블클릭, 3, 4, 5를 더블클릭합니다. 그랬더니 입력 문자에 모두 입력되죠. 넣기를 누릅니다. 자, 1 옆에 이렇게 집안일이라고 입력하고 내용을 입력하겠습니다. 엔터 누르고 1과 4가 정렬되고 2와 5가 정렬되도록 설정하려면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이렇게 맞춰주는 방법도 있지만, 자, 다른 방법 하나 추천하겠습니다. 탭 정렬을 하는 겁니다. 1 앞에 키보드에 탭키를 누르고 2 앞에 커서를 두고 마찬가지 탭, 3도 마찬가지입니다. 탭키를 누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블럭을 지정한 다음 눈금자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탭 종류가 여러 개 나타나죠? 왼쪽 탭을 누릅니다. 그랬더니 여기 니은자 모양의 표시가 바로 탭이 됩니다. 여기 탭을 이렇게 끌면 지금과 같이 1, 4가 정렬이 되죠. 해당 위치에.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 또 왼쪽 탭을 하나 더 삽입합니다. 탭을 이렇게 끌면 지금과 같이 2, 5가 정렬이 됩니다. 3도 정렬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는 버전이 한글 2020 버전인데요. 이전 버전의 탭 모양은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 달라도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탭으로 정렬할 수 있습니다. 자, 엔터를 누르고, 자, 이번에는 여기 참고 내용이 있죠. 단축키 컨트롤 F10을 눌러서 사용자 문자표 기호 1의 참고 표시를 선택하면 됩니다. 지금 최근에 사용한 문자는 앞에서 제가 테스트를 해봤기 때문에 등록이 돼 있는 거고 무시하고 여기 기호 1 영역에서 찾으면 됩니다. 자, 다시 F6을 눌러 스타일 대화 상자를 실행합니다. 스타일 추가하기를 눌러서 참고라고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글자 모양은 맑은 고딕체를 찾아 선택을 하고 글자 크기는 그대로 두겠습니다. 문단 모양 여백 없이 설정하면 되겠네요. 추가를 누르고 참고 스타일의 단축키 위치를 여기 한 줄 아래로 이동하기라는 버튼을 눌러서 개요의 아래쪽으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내용은 단축키 컨트롤 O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상자는 표를 이용해서 작성하면 됩니다. 입력 메뉴를 누르고 표 한 줄 한 칸짜리, 그리고 글자처럼 취급을 하지 말고 만들기 하겠습니다. 참고 내용은 아니지만 글자 모양 동일하죠. 그러면 컨트롤 O를 누르면 지금과 같이 글자 모양이 맑은 고딕체로 바뀝니다. 표 안에서 F5를 누르면 블럭 지정되죠. 컨트롤 키를 눌러 아래쪽 방향키를 누르면 표의 높이를 조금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일이 이 부분도 스타일 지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바로 글꼴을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글자 모양은 샘플에 바탕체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탕체로 변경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엔터를 누르고 다시 컨트롤 3을 누르면 번호는 4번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또 상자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네요. 내용 없이 엔터를 누르고 여기에 표를 다시 한 줄 한 칸짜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현재 표는 위에서 작성한 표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고 오른쪽으로 정렬되어 있는 상태죠. 자, 그러면 표를 좀 작은 사이즈로 만들고 표의 테두리에서 더블 클릭하면 지금과 같이 표셀 속성 대화 상자가 실행됩니다. 가로 오른쪽 맞춤 하겠다고 정렬하면 됩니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지금 맞춤되었죠? 내용 입력하겠습니다. 두 칸 띄우고 내용 입력했네요. 자, 이때 적는다 라고 하고 여기서 추가 설명을 잠깐 하겠습니다. 표를 작성했을 때 여기 표의 크기가 이제 더 이상 여기 공간이 없어서 나타날 부분이 없죠. 그러면 다음 다단 위치나 아니면 다음 페이지에 표가 자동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가 표의 본문과의 배치가 자리 차지가 아닌 글자처럼 취급이 되면 지금과 같이 이 공간에 표시가 되지 않고 다음 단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표의 내용이 많아서 자연스럽게 다음 페이지나 다음 단으로 넘어가게끔 하려고 할 때는 이 표를 글자처럼 취급으로 만들면 안 되고 자리 차지를 해야 합니다. 자, 다시 여기 정렬 상태를 오른쪽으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표 아래쪽에서 다시 문제가 시작되게끔 하려면 단축키 컨트롤 3을 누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위와 똑같은 표가 필요하죠. 이 경우에 표를 또 만들고 오른쪽 정렬하고 내용을 입력하고 하는 것이 아니고 현재 표를 상용구로 등록해두고 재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이 표 안에 내용의 글자 모양을 바탕체로 변경하겠습니다. 현재 이 표를 상용구로 등록해 보겠습니다. 안에 커서를 두면 안 되고 표 개체 자체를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단축키 Alt I를 누르면 본문 상용구 등록이라고 하는 대화상자가 실행되죠. 준말에 보기 2라고 지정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이 상자를 보기 1로 지정을 할 거고 두 번째 상자를 보기 2로 지정을 해 놓겠습니다. 설정, 그리고 이것도 하나 더 지정해 볼까요? 안에 커서가 있으면 안 되고 개체를 선택해야 합니다. 단축키 Alt I 그리고 보기 2라고 지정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여기 6번이 아니고 표가 와야 되겠죠. 내용 없이 엔터를 누르고 준말 보기 2라고 입력하고 Alt I를 누르면 상자를 다시 작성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입력되었죠. 여기 내용에 블럭을 지정하고 지금과 같이 내용 입력하면 됩니다. 마무리로 위쪽에 있는 상자를 만들겠습니다. 위에 있는 상자 그림자가 있네요. 이 경우 표보다는 글 상자가 편리합니다. 입력 메뉴에 가로글 상자를 선택하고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글 상자를 선택한 다음 그림자 모양을 눌러서 샘플과 같은 위치에 그림자를 설정하겠습니다. 그런데 조금 모양이 다르죠? 글 상자의 색상이 투명이라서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 도형 채우기를 눌러서 색상을 흰색으로 변경하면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졌죠. 그리고 여기 내용 입력하면 됩니다.
글자 모양은 바탕으로 주겠습니다. 그리고 탭키를 누르고 이름, 탭키 누르고 점수. 스페이스바를 눌러 원하는 위치에 배치를 해도 되지만 저는 편리하게 탭으로 정렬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맞춰졌네요. 구독자분의 질문에서 가장 문제를 해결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번호와 들여쓰기 하는 서식 설정 부분이었죠. 이런 부분은 이 강좌에서 소개했던 것처럼 개요와 스타일 설정만 제대로 한다면 시험 문제를 작성할 때 이제 서식 설정하는 부분은 문제가 될 것이 없겠죠. 단축키만 입력하면 문서 서식은 자동으로 설정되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작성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번 강좌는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